아이엠에프 때 당시에도 중소기업들 먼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중견기업들 무너지고 건설사들 무너지면서 나중에 이제 대기업이랑 금융기관들이 줄도산하는 이런 식의 이제 리스크가 우리나라에 벌어졌던 적이 있는데 지금 아이엠에프 때랑 똑같은 일들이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식가자 김피비입니다. 중견기업 대위기 정말 너무 슬픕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나라 중소기업들하고 소상공인들 무너져가고 있다라는 건 기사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중견기업들도 결국 하나둘 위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올해 일 분기부터 이제 영업이익들이 계속 이제 감소하기 시작하면서 대기업들은 살아남는 데 반해서 오히려 중견기업들은 후퇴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중소기업 무너지고 소상공인 무너지고 그 다음에 이제 중견기업 무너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 기업 붕괴의 리스크의 서막인 이유가 뭐냐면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중소기업부터 시작해서 중견기업에서 대기업 순서대로 이제 경제가 무너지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약한 고리부터 끊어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중소 중견기업들이 이제 계속해서 지금 갈수록 이제 약해지고 붕괴되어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 대기업마저 충격으로 흔들 수 있는 이런 위기까지 갈 수 있거든요. 아이엠에프 때 당시에도 중소기업들 먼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중견기업들 무너지고 건설사들 무너지면서 나중에 이제 대기업이랑 금융기관들이 줄도산하는 이런 식의 이제 리스크가 우리나라에 벌어졌던 적이 있는데 지금 아이엠에프 때랑 똑같은 일들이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견기업들의 이익이 급감하기 시작했다라는 건 경고 신호와도 다름이 없죠. 왜냐? 이미 지금 소상공인이랑 자영업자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들 사장님들 무너져가고 있는 거는 이제 다 통계로 나왔는데 이제 중견기업들마저도 이익이 악화하고 있다는 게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업종별로 보게 되면 건설이랑 건자재 업체들의 영업이익은 육십오 퍼센트 급감을 했고 정보기술, 전기전자 이런 이제 아이티 쪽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제지산업은 칠십팔 퍼센트, 의료기기 오십 퍼센트 이렇게 이익이 엄청나게 크게 급감을 했습니다. 너무 크게 급감했어요. 좀 과도할 정도로. 뭐 제약바이오나 조선기계설비 서비스, 자동차 부품은 이런 데는 좀 늘었다고 하긴 하는데 여기에서 이익이 늘어난 거에 비해서 감소한 업체들이 너무 크게 타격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업종의 일부 기업들만 생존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 분기에 이어서 상반기 이제 자료도 나왔는데 상반기에 중견기업들의 이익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이제 급감을 했어요. 즉 거의 이십오 퍼센트니까 원래 천억 정도 이익을 내던 거를 이제 칠백오십억밖에 이익을 못 내게 되는 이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러면 일자리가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이익이 늘어나는데 일자리를 크게 늘리는 중견기업은 당연히 없겠죠. 근데 매출액은 삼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 이거는 사실은 그냥 물가 상승률 수준 내외 정도로 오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성장했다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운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세한 데이터를 보게 되면 아이티, 전기전자, 건설건자재, 금속, 비금속, 제지, 유통, 의료기기 이런 쪽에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엄청나게 크게 급감을 했어요. 근데 이제 늘어난 데를 보게 되면 서비스나 조선기계설비, 뭐 제약바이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늘어난 데는 이제 이십, 삼십 퍼센트대로 늘고 줄어든 데는 삼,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선방한 업종들을 빼고는 지나칠 정도로 지금 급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사실은 관세 십오 퍼센트 리스크가 아직 이제 현실화가 안 됐기 때문에 십 퍼센트 관세 리스크에서 십오 퍼센트로 확산이 되면 이게 더 크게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게 돼요.
근데 이런 관세 리스크들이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게 우리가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중견기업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 상호 관세로 수출 경쟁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익성 확보가 가능한 수준은 오 퍼센트 이하의 관세일 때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거의 절반이었어요. 그래서 중견기업들의 평균 영업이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고 관세는 십오 퍼센트를 맞아버리게 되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게 되냐면 오 퍼센트 이익밖에 못 남는 상황인데 여기서 관세가 십오 퍼센트가 매겨지게 되니까 이거는 뭐 제품 가격을 못 높이게 되면 그냥 이익이 손실로 전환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제품 가격 높이면 어때요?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경쟁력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기, 중견기업의 팔십칠 점 팔 퍼센트는 십오 퍼센트 이하의 관세에서만 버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거의 팔십팔 퍼센트의 기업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제 그 관세가 넘어가게 되면은 대부분 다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수익성이 개선되는 대기업들에 비해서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구 년 만에 최저치의 일자리 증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 즉 구 년 만에 지금 중견기업들의 채용이 최저를 기록하고 있어요. 대기업들은 지금 돈이 어느 정도 좀 들어오고 있으니까 인력을 늘리고 있는 상태인데 중견기업들은 이익을 급, 이익이 급감하고 있고 앞으로도 좀 이제 불투명하다 보니까 지금 인력을 못 늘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자리가 굉장히 크게 급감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중견기업들만 힘드냐? 중소기업들은 그냥 거의 줄도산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여섯 곳씩 중소기업들이 파산을 하고 있는데 통계가 시작된 이천십삼 년 이래로 가장 빠른 증가 속도로 지금 기업들이 파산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들 파산은 원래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었는데 지금 중견기업들이 어려워져 갈 때 중소기업들은 아예 파산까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 계속 가속화되면 어떨까요? 결국 중견기업들도 무너지는 기업들이 하나둘씩 늘어날 겁니다. 지금 검색해 보시기만 해도 나오는 중견기업들이 있는데 이 중견기업들이 실제로 지금 파산 일보 직전까지 지금 놓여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중견기업들도 하나둘씩 위기에 몰리고 있기 때문에 교-, 결국 전, 전반적으로 이 중견기업들에게도 위기가 확산될 가능성이 높겠죠. 게다가 지금 중소기업들 보게 되면 과거 금융위기 직후 수준까지 치솟았다라고 이렇게 기사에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기술보증기금에서 대출을 받았다가 상환을 못한 이런 금액들, 그 다음에 그 비율이 금융위기 수준까지 지금 치솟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 돈 빌렸다 못 갚은 기업들이 금융위기 수준으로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원자재는 가격이 높아지고 있지, 인건비는 계속해서 부담되지, 금리는 높아진 데다가 납품 단가도 협상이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서 버티는 것 자체가 목표인 상황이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내서 뭔가 회사가 성장하는 이게 바로 이제 사업의 전형적인 이제 성장 케이스인데 뭐 성장이 아니라 버티는 것 자체가 목표가 된 상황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최악인 이런 상황이죠. 여기에 총체적 난국이 시작된 이유가 뭐냐면 지금 경제 팔 단체, 즉 이제 대한상공회의소나 한국무역협회를 비롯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제 경영계 이제 단체들이 상법 개정안이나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우려를 넘어서 참담한 수준이다라고까지 지금 거의 규탄하다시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대국민 호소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 상법 개정안이랑 노랑봉투법이 계속해서 지금 기사로 나오고 있는데, 아 이게 도대체 뭐지? 이게 현실화되면 어, 도대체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결과가 벌어지길래 이렇게 기업들이 난리일까? 이걸 찾아보면 상당히 좀 소름이 돋습니다. 이것 때문에 중소기업이랑 중견기업들의 파산이 더 가속화될 수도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는데, 첫 번째로 노랑봉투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랑봉투법 이제 국회에서 통과가 됐죠. 앞으로는 사실상 무제한으로 장기 파업까지 가능해진 상태가 됐습니다. 산업 현장이 마비될 수 있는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고, 하청업체가 원청한테 이제 어떤 협상 요구를 하면은 원청이 그걸 들어줘야 돼요, 법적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를 들어서 A라는 대기업이 밑에 천 개의 하청업체를 깔고 있으면은 이 천 개 하청업체가 동시다발적으로 계속해서 이 노조 협상 요구를 하게 되면 이걸 다 대기업이 직접 요구를 들어줘야 되는 상황까지 놓이게 되는 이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대기업들은 해외 이전이 더 가속화될 수 있고 중소협력업체는 싹 다 지금 연쇄적으로 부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합니다, 전문가들이. 그래서 결국 노조 리스크가 높은 국가로 낙인이 찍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이고 기업 환경이고 뭐고 외국인 투자가 안 들어오게 되면 결과적으로 손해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불법 파업도 이제 기업 측에서 손해배상 청구가 사실상 어려워진 이런 상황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노랑봉투법이 국회 통과되자마자 포스코, 현대차, 지금 현대제철, 한국 지엠, 현대중공업까지 싹 다 지금 노조들이 지금 이제 슬슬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순간만 기다려왔겠죠. 왜냐하면 노랑봉투법이 노조분들한테 힘을 실어주는 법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 노조분들한테 파업을 더 열심히 해라라는 이런 것밖에 안 됩니다, 결과물이. 그래서 지금 오히려 <laughs> 최근에 국장에서 로봇주가 폭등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로봇은 파업 안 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게 노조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법들이 한국의 로봇 산업을 강화시켜주는 이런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 근데 이럴수록 사실은 서민이랑 중산층 일자리는 전반적으로 사라져가는 이런 이제 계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노랑봉투법에 의해서 상법 개정안인데, 이게 왜 반기업법이라고 이제 보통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냐면, 결과적으로 여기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대주주의 지배력은 약화하고 소액주주들의 지배력은 강화하는 정책이에요. 그래서 적은 돈만을 가지고도 회사를 흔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외국 투기자본들한테 이제 적대적 엠앤에이나 이런 것들을 당하기가 쉬워지고 기업들의 경영이 상당히 어려워지게 되는 이런 곤욕을 치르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미 한국 경제에는 최악의 시나리오들이 한국에서 이제 벌어지기 시작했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지금 서민 경제가 지금 거의 작살이 나고 있습니다. 저신용자나 저소득층들한테 당일 최대 백만 원을 빌려주는 대출이 있습니다. 소액 생계비 대출인데 불법 사금융 예방 대출로 이름만 바뀌었지 사실은 백만 원 빌려주는 이제 그런 국가 정부 지원 대출이에요. 근데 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가량 늘어났습니다. 폭증한 수준이죠. 그래서 당장 쌀 살 돈도 없다라는 이 이제 헤드라인이 정말 적합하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 일자리 증가도 굉장히 심각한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해서 일자리가 십분의 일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어요. 게다가 이십 대 일자리랑 사십 대 일자리는 줄어들었고 육십 대 이상 노인 일자리가 이십만 개나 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일자리 증가가 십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그중에 육십 대 이상 일자리만 폭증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자리냐면 보건이랑 사회복지업 일자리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이게 아마 정부 공공 일자리일 텐데 결국은 공공 일자리나 이런 이제 복지 일자리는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근데 사실은 뭔가 세, 이제 이 경제의 생산성을 더해주는 일자리랑 젊은이들의 일자리는 굉장히 크게 급감했죠. 결과적으로 일자리 품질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은행 리스크, 지방은행, 게다가 지금 어 금융기관들의 부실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저축은행이랑 상호금융권 지방은행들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미국도 이제 큰 제이피모건 같은 은행들은 문제가 없는데 지방은행들은 지금 이제 경영난을 겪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방은행 깡통 대출 경고등 켜, 켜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대출을 했다가 삼 개월 이상 못 갚게 되면 무수익 여신으로 분류가 됩니다. 즉 이제 어 이거는 어 못 받을 돈이다 이렇게 분류를 한 걸 무수익 여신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전년 동기보다 사십오 퍼센트가 불어났어요. 즉 금융기관에다가 돈 빌렸다가 못 갚은 사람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는데 지방경제가 붕괴되고 있고 지방기업들이 붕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방은행들 쪽에서 부실채권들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 속도면은 저는 사실 내년에도 금융위기가 현실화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마저 드는 상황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정말 많이 다뤄드렸죠. 금융기관들 리스크가 높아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른 이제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트렌드가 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서민들하고 기업들은 무너지고 덩달아서 금융기관도 무너지게 됩니다. 중산층 이제 소상공인 무너지는 거는 당연히 지금 이제 이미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양질 일자리도 사라지고 결국 길거리에는 지금 고령화로 노인과 빈곤만 시간이 갈수록 차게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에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서 우리가 뭔가 우리 스스로 살아남는 저, 어, 이런 살궁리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나라를 뭐 우리의 힘이 얼마나 강하다고 우리가 나라를 바꿀 수 있겠습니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생존을 해야 되고, 일본 같은 경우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해외 투자를 해서 살아남았고, 이 일본의 국민들도 해외 주식이나 해외 부동산에 투자를 했다가 그 돈 가지고 먹고 사는 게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소액이라도 해외 유망 종목에 투자를 해놔야지 저는 살아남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경제위기 이후에 폭등해서 여러분들의 경제력을 책임질 수 있는 김피비의 매수 예상 종목, 제가 저도 직접 매수하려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한번 공개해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팔월에 월말 특강, 이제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포스트 대공황 백 배 종목이라는 주제로 김피비의 매수 예정 종목의 리스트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싱가포르부터 브라질까지 굉장히 파격적인 회사들을 소개해드릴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때 정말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절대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오칠칠 공사칠일로 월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 방송 들으실 수 있도록 링크를 보내드리겠고요. 아니면 일시 맞추셔서 저희 라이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까먹으실 수 있으니까, 까먹으시면 실시간을 못 듣거든요. 그러니까 무료로 다 들으실 수 있는 거니까 월말 문자 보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